똥 싸고 있는 거 아니야?
마사지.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에이셉!
안녕하세요. 여기 어디죠?
하이원 리조트.
강원도입니다.
똥 싸고 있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이 참. 아, 오늘 쌩얼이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포레오 루나 쓰리 클렌징하는 마사지. 클렌징하면서 마사지도 할 수 있는 루나 쓰리를 소개시켜드릴 건데요. 아, 소개, 아, 소개해드릴 건데요. 요즘 미세먼지도 많고 마스크 쓰고 다니느라 피부가 되게 답답해서 <laughs> 저 같은 피부는 이렇게 염증 여드름이 막 엄청 많이 나기 시작했는데 저에게 딱 필요한 제품이더라고요. 저는 복합성 피부를 선택했어요. 제가 지성인지 건성인지, 일단 건성은 아닌데 그래도 가끔 아침에 건성이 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복합성인가? 아무튼 포레오 어플을 깔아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 저는 이렇게 연결을 해놨는데 클렌징 시작하기? 어느 부위 할 건지 선택하는 게 있거든요. 포레오 폼 클렌징을 얼굴에다가 묻혀가지고 하는 거거든요. 여기 트리트먼트라는 게 있거든요. 눈 마사지하는 기능이랑 목이랑 목과 턱선 윤곽. 신기한 게 이거를 이렇게 트리트먼트 시작을 하잖아요. 여자분이 나오셔서 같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Press device against center
윤곽을 해보겠습니다.
around the mouth and across the cheek. Next, slowly. From here, move the device up along. Place the device on the bottom of one side of the chin.
여러분, 여기는 스위트업의 달콤한 위로라는 곳이고요.
깔끔해 위래.
백화점에서 팝업 스토어가 열려서 이렇게 샀어요. 이거 살짝 노티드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크림이 가득합니다. 우유랑 얼그레이 라즈베리로 샀습니다. 오늘은 생신 겸 가족끼리 밥을 먹었는데
맛있냐?
음! 음! 진짜 노티드보다 퐁신퐁신하고 빵피가 부드러워.
단물. 자랑.
나도 먹어볼래. 얼그레이. 음!
방향제 먹는 것 같다. 나는 우유 한 표.
음.
음. 음.
우유가 맛있네. 크림에.
초코마루.
식초보다 이게 더 맛있다. 자.
음, 내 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얼굴에 안 묻히고 여기에다가 한번 묻혀보도록 할게요. 일단 얼굴에 물기를 묻혀주도록. 거품이 뭔가 이게 더 거품이 잘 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 가기 전에 빨리 밥을 먹기 위해서 오리고기 월남쌈이랑 미역국을 가져왔습니다. 월남쌈에는 와사비 소스인 거 아시죠? 프리즌 브레이크를 시즌 사까지 보다가 지금은 또 그레이 아나토미를 보고 있는데 이것도 진짜 재밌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밥. 제가 밥은 원래 조금 먹고 다른 걸 많이 먹어요. 피망은 저도 원래 싫어하는데 이렇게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그냥 넣었어요.
닦았어요, 여러분. 싹쓸이를 해버렸네요. 너무 배불러요. 내일은 엄마 생신이라서
토마토 스파게티에다가 월남쌈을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근데 지금 눈에 들어가지고 너무 따가워요.
걸작.
그냥 먹어도 바삭바삭한데. 어?
야, 슈팅. 슈팅스타 좋아하는 사람 좋아하겠다.
누가 봐도 목이 걸리네.
음!
자연스럽게 무슨 찍고 있는 거.
찍고 있는 거야 이거?
<laughs> 나 진짜 당황했어.
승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주희예요.
안 궁금. 올라가요.
레몬 맛이야.
진짜? 맛있겠다.
바닐라 아니야. 근데 여기가 지금 다 묻었어요.
누가?
여기 보여.
맛있어?
맛있어. 원래?
너 입에 맛없는 게 뭔가 싶어서.
많아 은근.
뭔데? 얘 뭐 싫어하는데?
그러니까 싫어하는 건 없는데 맛이 없으면 진짜 안 먹어. 아니?
맞아.
바게트 싫어.
막 괜찮지 않아?
맛있어.
나쁘지 않은데?
맛있어.
같이 밥을 먹고 있는 거야. 근데 냉면이랑 비냉이었거든?
응.
우리.
나 저때 살쪘을 때도.
응.
나 그거 춤 하나만 알려줘.
에이스? 이게 손이 A 셉
에이.
에이, 셉.
하고.
여러분, 보고 싶었어요.
빈재영의 자네들.
선생님, 스텝 알려주세요.
앞에 와서 알려주세요. 처음에 A,
알려주세요. 에이,
셉, 한쪽, 아니,
아니,
엉덩이 뭔데?
나, 와, 똑같아,
나, 와, 똑같아,
네, A, 셉,
세, 쭈, 쭈, 쭈,
우, 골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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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르르, A, 셉.
셋, 예.
아, 안 끝났어. 아, 안 끝났어.
선생님 정말 감사.
아자아자,
아자아자, 화이팅이다!
밑에 층 사람이 올라와서 누구야! 이러겠다.
안 칼려라.